네, 안녕하세요. 인애난원입니다. 7월 6일 또 일요일이고요. 1차로 이렇게 10품종 준비했습니다. 1번부터 출발해 보겠습니다. 네, 1번은 금맥입니다. 아주 황도화가 멋지게 피는 금맥이고요. 2번은 입변중투입니다. 변이 상당히 예쁜, 색감도 황으로 예쁘게 들어있는 입변중투고요. 신안 쪽에 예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3번은 입변 녹호 산반이고요. 녹호 산반으로 전체적으로 무늬 화려하게 들어있고 신안 쪽에 예쁘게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4번은 입변 산반복륜이고요. 신화도 이렇게 한쪽에 예쁘게 또 산반복륜 무늬 화려하게 발현시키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5번은 금계 산반 녹호입니다. 이 개체는 빛을 많이 주십시오. 그러면 색감이 더 큰 계열로 멋지게 나오는 금계 산반 녹호이고요. 전 입장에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은 아주 예쁘게 또 금계 산반 녹호로 무늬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6번은 달마단엽이고요. 아담하면서 아주 예쁜 달마단엽입니다. 나사지 잘 들어있습니다. 양쪽 신화 두 촉 예쁘게 올라오고 있고요. 그리고 7번은 태극선입니다. 촉수가 7촉이나 되죠. 그래서 예쁘게 또 중투복색화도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8번은 입변 중화포입니다. 전체적으로 중화포로 아주 예쁘게 들어있고 신화촉이 굉장히 예쁘게 이렇게 발현되면서 올라오지요. 그리고 9번은 입변 황중투입니다. 전체적으로 색감이 황으로 예쁘게 들어있는 입변의 황중투고요. 그리고 10번은 입변 호피반입니다. 전체적으로 호피무늬 화려하죠. 신화촉도 아주 예쁘게 올라오고 있고 무늬도 멋지게 발현시켜 보십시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또 1차로 10품종 종자목들로 준비했고요. 1번부터 뿌리벌버 자세히 보여드리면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1번은 금맥입니다. 황도화가 아주 예쁘게 피는 개체지요. 종자목이고요. 작은 조금 자그만 하지만 종자목 하시기는 상당히 좋습니다. 촉수 두 촉에 지금 자마 하나 있습니다. 길이는 9.5cm에 폭이 0.9입니다. 가격은 12만원입니다. 아주 멋진 금맥이고요. 종자목 하십시오. 뿌리 벌브 다 튼실합니다.
금맥 뿌리입니다. 뿌리 전체적으로 이렇게 배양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겠습니다. 종자목이고요. 두 촉에 지금 자마 하나 있습니다. 예쁘게 배양하시면서 촉수도 또 늘려보십시오. 황도화가 아주 예쁘게 피는 금맥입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2번은 입변중투입니다. 아주 변이 상당히 예쁜 입변중투고요. 색감이 황으로 아주 예쁘게 들어있습니다. 엽성이 아주 까랑까랑합니다. 녹화 대비도 좋고요. 보시면은 변도 아주 예쁜 그런 개체입니다. 신화도 굉장히 굵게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죠. 중투무늬 화려하게 발현시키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큰 신화 한쪽 있고 또 모주촉에 작은 신화 한쪽 있습니다. 촉수는 한쪽에 신화 두 촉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길이는 9.5cm에 폭이 0.5입니다. 가격은 7만원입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변이 아주 예쁜 그런 입변 중투 되겠습니다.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네, 3번은
입변 녹호 산반입니다. 아주 굉장히 신화촉이 또 예쁘게 이렇게 녹호 산반으로 무늬 화려하게 발현시키면서 올라오고 있죠. 전 입장에 이렇게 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 전체적으로 녹호 산반으로 무늬는 아주 예쁘게 이렇게 들어있지요. 추세가 상당히 좋습니다. 옆도 후육이고요. 촉수는 지금 한쪽에 신화가 또 한쪽 예쁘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전 입장 아주 깨끗하면서 뿌리도 아주 튼실합니다. 종자목으로 멋지게 배양해 보십시오. 한쪽에 신화 한쪽이고요. 길이는 19cm에 폭이 0.8입니다. 가격은 8만원입니다. 종자목으로 멋진 또 발전을 한번 시켜 보십시오. 네, 3번은 입변 녹호 산반입니다. 뿌리고요. 뿌리 전체적으로 이렇게 아주 배양하시는데 크게 문제 없겠습니다. 녹호 또 산반으로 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 있고요. 굉장히 후육입니다. 변 자체도 상당히 이렇게 배골도 깊고 후육에 예쁜 녹호 산반입니다. 촉수는 지금 한쪽에 신화가 한쪽입니다. 신화 굉장히 예쁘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지요. 4번은 입변 3번 복륜입니다. 전체적으로 3번 복륜으로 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어 있고요. 아주 엽이 굉장히 후육이면서 또 예쁜 그런 개체입니다. 종자목 하시기 좋습니다. 배골도 깊고 변도 오가져 있으면서 굉장히 힘이 있는 아주 후육에 예쁜 입변의 3반 복륜이고요. 촉수 한쪽에 신화 한쪽입니다. 신화도 굉장히 예쁘게 이렇게 무늬 발현시키면서 올라오고 있지요. 종자목으로 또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길이는 8.5cm에 폭이 0.75입니다. 가격은 6만원입니다. 아주 초세가 상당히 멋진 입변의 3반 복륜 되겠습니다. 종자목으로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4번은 입변 산반복륜입니다. 한쪽에 또 신화 한쪽이고요. 아주 뿌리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건강합니다. 신화 아주 예쁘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지요. 전체적으로 산반복륜으로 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 있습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뒤에 벌브 하나 있어서 힘도 실어주겠습니다.
5번.
5번은 금계산반녹호입니다. 전체적으로 아주 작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금계산반녹호로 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 있고요. 색감도 아주 예쁩니다. 백올도 깊고 오가져 있으면서 힘도 있습니다. 아주 후육질의 멋진 금계산반녹호고요. 색감도 이렇게 예쁜 또 빛을 많이 주면은 아주 금계열로 가는 멋진 개체입니다. 촉수는 두 촉의 신화 한 촉입니다. 신화도 아주 예쁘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지요. 종자목으로 멋지게 배양해 보십시오. 촉수는 두 촉의 신화 한 촉이고 길이는 15cm에 폭이 0.9입니다. 가격은 16만원입니다. 종자목 하시기 좋습니다. 변이 아주 예뻐서 작품 만들어 놓으면 상당히 멋진 개체입니다. 발전 한번 멋지게 시켜 보십시오.
네, 5번은
금계 산반녹호입니다. 뿌리고요. 뿌리 전체적으로 이렇게 가닥수 3가닥에 짧은 뿌리 2가닥까지 총 5가닥입니다. 신화 한쪽에 예쁘게 올라오고 있고요. 전 입장에 산반녹호로 또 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 있습니다. 금계 산반녹호입니다. 빛을 많이 주십시오. 색이 더 짙게 들어오는 그런 종자목입니다. 엽도 아주 후육에 녹호 산반으로도 무늬도 잘 발현되어 있고요. 빛을 많이 주면서 배양해 보십시오. 두 촉의 신화 한 촉입니다.
네, 6번은
달마 단엽입니다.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아주 변이 상당히 예쁜 그런 달마 단엽이고요. 전 입장에 이렇게 무늬가, 무늬란다 이렇게 나사지가 아주 바글바글하게 잘 들어있는 그런 달마 단엽입니다. 전 입장 깨끗하고요. 신화 두 촉이 양쪽으로 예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촉수 금방 늘어나겠지요. 한 촉에 신화 두 촉입니다. 길이는 7.5cm에 폭이 1.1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가격은 7만원입니다. 나사지 아주 바글바글하게 잘 들어있는 예쁜 달마단엽 종자목으로 또 멋지게 배양하셔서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신화 두 촉까지 올리면 금방 촉수 또 세 촉으로 늘어나겠습니다.
네, 달마
단엽 뿌리입니다. 뿌리 전체적으로 이렇게 가닥수는 4가닥, 그리고 신화가 양쪽으로 두 촉이 아주 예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달마단엽이고요. 아담하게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달마단엽도 나사지 빠글빠글하게 잘 들어있고요. 면도 아주 예쁘지요. 그래서 여러 촉 만들어서 작품 만들어 놓으면 상당히 멋진 개체입니다.
한쪽에 신화 두 촉입니다.
네,
7번은 태극선입니다. 중투복색화가 아주 예쁘게 피는 개체고요. 전체적으로 작상태 아주 좋습니다. 촉수 지금 7촉에 자마가 2개 있고요. 길이는 25cm에 폭이 1cm까지 나옵니다. 가격은 10만원입니다. 7촉이니까 촉수도 조금만 더 올려서 꽃몇경도 한번 피워보십시오. 아주 중투 복색화 중에서는 최고로 볼 수 있는 그런 태극선입니다. 잎이 조금씩 잘려져 있는 부분들이 있고요. 중간에 한 잎장에 약간의 이렇게 스크래치들이 조금 있습니다. 종자목으로 멋지게 배양하셔서 예쁜 중투 복색화 피워보십시오. 꽃 피우는 데는 크게 문제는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쁘게 또 중투복색화도 피워보십시오.
네, 태극선.
태극선입니다. 뿌리입니다. 뿌리 전체적으로 까만 부분이 있어도 아주 단단하고요. 종자목으로 또 배양하셔서 예쁜 꽃도 한번 피워보십시오. 중투복색화가 아주 멋진 태극선입니다. 촉수는 지금 7촉에 자마가 또 2개 있습니다. 작품 만들어서 또 전시회 출품도 해보셔도 좋고요. 7촉이니까 또 금방 꽃을 몇 개 달겠지요. 멋진 중투복색화 피워보십시오.
네, 8번은
입변 중화포입니다. 아주 전체적으로 중화포로 또 무늬 발현 잘 되어 있고요. 신화촉 한쪽 멋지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전 입장 깨끗합니다. 힘도 있는 그런 아주 후육질의 예쁜 입변 중화포입니다. 한촉에 지금 신화 한촉이고요. 길이는 18cm에 폭이 0.8입니다. 가격은 8만원입니다. 아주 멋지게 배양해 보십시오. 신화촉이 상당히 예쁘게 이렇게 무늬 발현을 시키면서 올라오고 있죠. 종자목 하십시오.
네, 8번
입변 중화포입니다. 뿌리고요. 뿌리 전체적으로 이렇게 아주 건강합니다. 신화가 굉장히 굵게 이렇게 멋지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보시면 중화포로 예쁘게 또 들어있고요. 종자목 하십시오. 발전을 많이 할 수 있는 개체입니다. 신화촉이 굉장히 굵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한쪽에 신화 한쪽입니다.
네, 9번은
입변 황중투입니다. 색감이 아주 극황색으로 또 무늬가 화려하게 발현되어 있는 멋진 입변의 황중투고요. 신화 한쪽이 예쁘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신화도 지금 무늬가 발현되면서 올라오고 있지요. 세력을 받으면 아주 멋지게 발전할 수 있는 그런 입변 황중투고요. 여러 촉 만들어서 작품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색감이 상당히 황으로 예쁘게 들어 있습니다. 한쪽에 신화 한쪽입니다. 길이는 20cm에 폭이 0.7이고요. 가격은 13만원입니다. 아주 후육질의 예쁜 입변 황중투 되겠습니다. 작품 멋지게 만들어 보십시오.
9번
입변 황중투 뿌리고요. 뿌리 전체적으로 이렇게 배양하시는데 크게 문제 없습니다. 가닥수도 많고 뒤에 벌바 하나 있고요. 신화 쪽에 또 예쁘게 이렇게 새뿌리도 내리고 있습니다.
무늬도 또 화려하게 발현되면서 올라오고 있고요. 모주촉이 아주 황으로 멋지게 들어있는 입변의 황중투입니다. 엽선 까랑까랑합니다. 한쪽에 신화 한쪽입니다. 멋지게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색감이 굉장히 아주 황으로 예쁘게 들어있는 그런 입변 황중투입니다. 10번은 입변 호피입니다. 아주 변이 굉장히 후육이면서 백올도 깊고 예쁜 그런 입변 호피입니다. 보시면 전 입장의 호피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 있고요. 여기도 보시면 백올이 상당히 깊죠. 오가져 있으면서 힘도 있습니다. 촉수는 지금 한쪽에 신화가 한쪽도 예쁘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요. 신화에도 지금 무늬가 이렇게 들어서 나오고 있습니다. 빛을 많이 주십시오. 아주 멋진 입변 호피고요. 한쪽에 신화 한쪽입니다. 길이는 17cm에 폭이 0.8이고요. 가격은 6만원입니다. 아주 종자목으로 예쁘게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네, 10번은 입변 호피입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뿌리 아주 건강하고요. 배양하시는데 크게 문제없고 호피무늬 화려하게 멋지게 지금 발현이 되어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종자목이고요. 신화 한쪽도 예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빛을 많이 주십시오. 그러면 자연적으로도 호피무늬가 화려하게 발현되는 멋진 입변 호피입니다. 한쪽에 신화 한쪽입니다.
네, 이렇게 1차로 10품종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마음에 드시는 개체 있으시면 전화 문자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오후에 2차에서 또 멋진 품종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애난원이었습니다.